수원시 공무원들은 지금 그 매일 회의에 지쳐 있어요, 사실. 수원시에 삼성전자 파업으로 인해 가지고 세수가 몇천억이 줄어버렸어요.
음. 어.
지금 빚내서 기금에 놔뒀던 거 빼쓰고 빚내서 쓰는데 예산을 70몇 억씩 저 대통령 고향에다가, 이재명 대통령 고향에다 캠핑장 사업한다고. 누가 봐도 퍼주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도대체 수원시는 무슨 문제가 있길래 오늘 또 수원시 소식을 갖고 오셨네요. 그렇죠.
수원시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지자체, 경기도 내 지자체들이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단체장들이 공천 쪽으로만 편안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공천 받으려고. 그렇죠.
그래서 경기도도 그렇고 교육감도 그렇고 수원시장도 그렇고 매일 회의랍니다. 매일 회의.
회의. 뭔 회의를 이렇게 많이 해요?
제가 기사에다가는 산업발전회의라고 그랬는데 그것도 전화가 왔더라고.
음. 음.
뭐를 구체적으로 놓냐고 그래서 안 가르쳐준다고 그래서 니들이 직접 알아보라고.
모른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게 내가 봤을 때 그 매일 회의를 하는 건 날씨가 더우니까 어디 나가지 않고 그냥 시원하게 에어컨 틀어놓고 같이 앉아가지고선 또 노닥노닥.
그렇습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 회의가 좀 현실적이고, 제 얘기 그 얘기입니다.
어, 어,
현실적이고 좀, 어떤 가치가 있는 좀 그런 활발한 회의가 됐으면 좋겠다 이 말인데 그게 아니에요.
그렇죠.
맨 시장이 또 단체장들이 지시사항이야.
이게 말이에요. 지금 아까 전달해 우리가 페이퍼에스에서 전달해 드렸는데 경기도민의 70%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건 몰라요. 김동연 지사가. 모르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그런 할 말이 없네요. 할 말이 없어.
저도 아까 그 뉴스를 들었는데 심각합니다.
심각하죠.
예, 도민은 죽거나 살거나, 그럼 거기도 매일 회의만 한답니다.
심각해. 월급 나오고 지네들은 월급 나오고 뭔가 일을 하는 것처럼 보여야 되는데 회의가 제일 낫잖아요.
결론은 수원시 공무원들은 그래도 좀 난데요.
거기도 가지 않을까요?
비슷한데 이제 경기도 공무원들은 그 어공들이 많아요.
더 합니까? 뭐
수원시 공무원들은 어공들이 많지가 않은데, 어쩌다 공무원.
어쩌다 공무원. 알겠습니다.
그들이 많아가지고 그들이 일을 모릅니다.
예.
현장의 일을 몰라요.
현장을 아예 모릅니까?
모르죠. 아니, 청와대에서 10년, 20년씩 있던 사람이 낙하산 타고 내려와가지고 경기도 대변인을 하면 경기도 지역 현안을 알겠습니까?
알게 뭡니까? 맞습니다.
수원시 무슨 동에서 무슨 사고가 일어났는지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맞아요.
화성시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경기도에 몇 개 시군구가 있는지도 아니가 모를 겁니다.
36개 시군이 있는지도 모를 거예요, 아마. 모를 거예요.
시군구가 몇 개 있는지도 모를 겁니다. 한번 볼까요, 우리?
저한테 왜 시험을 봅니까?
아니, 어공들한테.
어공도 그렇죠.
어공도 시험 보면 점수 잘 나올 겁니다, 아마.
아니, 그거로다. 경기도에 관련 현안적인 거에 대해 시험을 한번 볼까요?
그렇죠? 시험 보면 그 점수가 잘 나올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한 36점 뭐 이렇게.
그렇습니다. 30점이면 잘 나오는 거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보니까는 뭐 봉화 청양산, 예, 예,
그 연장선의 얘기인데 또 얘기지만은 수원시 공무원들은 지금 그 매일 회의에 지쳐 있어요, 사실은.
지쳐 있다고요.
아니, 수원시에 삼성전자 파업으로 인해 가지고 세수가 몇 천억이 줄어버렸어요. 몇 천억이 줄어가지고 지금 빚내서 지금에 놔뒀던 거 빼쓰고 빚내서 쓰는데 예산을 70몇 억씩 저 대통령 고향에다가, 이재명 대통령 고향에다 캠핑장 사업한다고. 누가 봐도 퍼주기입니다. 누가 봐도 퍼주기 사업이에요. 제가 이번 벌써 몇 번째 얘기를 하는데 퍼주기 사업을 하면서 다른 거를 얘기를 하려니까, 포장을 하려니까 회의가 많아져요.
아, 예, 예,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 7급 공무원 시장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뭐 6급 공무원 뭐 도지사라고 얘기도 하고 그게 아닙니다. 도지사하고 시장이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는 안 되죠.
예. 아니, 도지사는 도지사가 할 일이 있고 국장들은 회의를 해야지 어떻게 6급, 7급 공무원들을 불러다 놓고 그것까지 챙깁니까? 할 일이 그렇게 없나 보죠, 그 사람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회의를 이렇게 맨날 하면은 회의가 끝나면 회의에서 거기서 회의를 낸 거에서 나온 안건을 이렇게 우리가 처리할 시간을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회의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시간을 안 주고 또 내일 또 회의하고, 그 다음날 또 회의하고.
또 그리고 바로 가서 현수막 붙입니다.
현수막 붙이라는 회의였네요.
그래, 그 현수막에 붙은 행사들을, 내용들을 보면은 전부 다 정부 거 갖다 베끼기, 뭐, 수원시 같은 경우에 도 거 갖다 예산 모자라니까 맨날 국도비 얻어다 쓰는 거. 알맹이가 없어요, 알맹이가.
이게 보니까 전번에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논문 표절 문제, 예, 그걸 벤치마킹이 아니거든요.
그거랑 별다를 거 없습니다.
<laughs> 표절은 벤치마킹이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좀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표절하고 벤치마킹은 아주 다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까 그 앵커님이 잠깐 말씀하셨지만 조국 대표에 대한 그런 쇼들은 해야 됩니다.
참고하고. 아, 그러면.
없애줘야 됩니다. 그거 뭐 눈에 뻔히 보이는 그 말씀 잘하셨어요.
예.
그 사람들이 아니 정치적으로 잘못해가지고 들어간 저 앉아있는 거 아니에요.
정치 잘못한 거 아니에요.
예, 강득구 의원 내가 아는데 혼날 거예요. 나 뭐라고 그럴 거예요. 왜?
아부하지 말라고 그러세요. 아부하지 말라고.
그럼요.
제발.
그건
그런다고 펴주는 거 아니라고. 아유,
아니 조국 대표가 이제 그래서 이제 우원식이는 좀 가요. 왜 이해가 가냐? 그것도 조국도 어째서 당이니까. 조국당이잖아요. 조국당.
아니, 그래도 거긴 현 대표도 아닌데.
대표였었죠.
대표 그러니까 한번 면회 한번 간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아니, 예를 들어가지고 저기 저 국민의힘 대표가 이제 누가 될지 모르지만 국민의힘 대표가 저기 그 전 대통령 누구의 저 윤석열 대통령 면회 갔다 그러면 벌컥 뒤집어질 거 아닙니까?
그렇지. 빼들어갔다. 예. 난리나죠. 그게 쇼라는 거예요.
왜 그거 갔냐고.
어떻게
그런데 당대표하고 그 입법부의 장인 국회의장하고 이게 다릅니다.
그런 상류 쇼를 하면 안 돼.
국회의장은
우원식이도 욕을 좀 먹어야 돼.
아이 그러면 무게가 다른 겁니다. 우리나라 입법부 장인데 입법부 장이 대한민국 국회의원 그 우리 입법부를 이게 말이 안 되면 그걸 가서 그 개인의 면회를 그것도
그렇게 안 맞는데 우원식도 그 박지원 형님한테 좀 일러야 되겠는데.
큰일 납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게 이거는 지금 다른 것도 아니고 많은 청년들에게 자괴감을 주고 청년들에게 상실감을 준 그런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네.
입시 비리라는 게 자기 자식 입시 비리라는 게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는 저렇게 힘있고 백 있지 않아서 나는 이 모양 이 꼴이구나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맞습니다.
청년들을. 그런 일을 한 건데, 예, 그런 일을 한 건데 어떻게 이런 사람 면회를 갖다가 입법부의 장이라는 사람이 갑니까?
아우, 중요한 말씀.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있을 수도 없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 지금.
같은 얘기로 조금 다르지만은 경기도 신용보증재단에서 그것도 뭐 지나간 얘기인데 경기도 중소기업들하고 영세사업자들 대출을 지들 맘대로 해준답니다.
예. 원칙이 없고.
원칙 그런 거 없어요. 노조원들이 직원들이 아 죽을라 그래요. 서로 이렇게 쌓여 있는데 매일 와서 바꿔치기 하는 거야. 순서대로 안 하고 이사장 줄 뭐 이사 줄 그것도
이사장이 그 신경 쓰라고 하는 쪽의 서류, 전무가 신경 쓰라고 하는 쪽의 서류, 뭐 또 저 바깥에 있는 누가 사근의 팔춘이 신경 쓰라고 하는 서류, 그거 처리하는 데만 하더라도, 그리고 진짜 진짜 받아야 될 사람들은 못 받고 있고.
그 서류 그거는 라는 서류 그렇죠. 서류 근데 못 받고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거는 단체장들이 그걸 모르고 앉았다는 거예요.
힘없고 백 없는 사람 못 받고 있고.
수원시장이 아니 뭐 착하는 거지.
모르긴 뭘 모르겠습니다. 다 알면서도. 그렇죠.
그러니까 뭘 회의할 시간은 있고 현수막 걸 시간은 있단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게.
뭐
현수막이야 손으로 거는 거니까. 그리고 지가 거는 것도 아니고 사람 시켜갖고 돈 주고 하는 거예요.
그 자기가 거는 거 아니고 사람 시켜서 거는 거니까.
그것도 근데 하나 다행인 건 그래도 현수막 업체들은 먹고 살잖아요. 그나마 다행이네. 아유 참 진짜. 그래도 서민이 현수막 업체들은 그래도 몸으로 때우는 현수막 업체들은 그래도 먹고 사니 다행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유 그거 하나 잘했다고 얘기해줘야죠 뭐.
한 가지 예로 수원시에서 일자리 창출 뭐 해가지고 이렇게 기업을 유치한다고 떠들었습니다. 그 시장이 2년 동안 15호 기업을 했습니다.
네.
15호 기업.
15억 뭐요? 기부?
15개. 시에서는 150개 기업을 했습니다. 물론 규모가 틀리지만은 그럼 그런 말을 하지 말든지.
화성시는 그게 많잖아요 원래가. 예. 화성시는 원래 이제
근데 떠드는 거는 10배로 더 수원시에서 경기도에서 더 잘 떠들어요.
옛말에 그랬지 않습니까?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그렇습니다.
근데 옛말이 땅에 땅 떨어지는 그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맞는 말이에요. 빈수레가 요란하다. 진짜 빈수레예요, 이거. 예. 이재명 정부 지금 똑똑히 하셔야 됩니다. 이거 만약 조국 이 사람 이거 사면시켜주면 말이에요.
아, 그런 문제 있죠.
예, 이거는 국민들 돌았습니다. 똑똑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지금 용산에서도 사면시켜주고 싶지만 생각이 많은 게 아마 그럴 겁니다. 이렇게 포퓰리즘으로 가면 안 됩니다. 진짜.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겁니다. 원칙이 있어야 됩니다.
이번에 당대표 되는 사람들의 역할이 큽니다. 사실. 박찬대나 정청래 얘기인데 지금 정청래 의원이 조금 유리하더라고요.
예, 뭐 한 30, 예, 30만 몇 프로 대 뭐 10 몇 프로니까 뭐.
네, 조금 유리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해서 뭔지 모르겠는데 한화갑 대표 이때 제가 봤어요. 잘했습니다. 한화갑 대표 잘 아시잖아요.
예, 예, 제가 그때 대통령, 아니, 우리 저기 한 대표가 당대표 하실 때 제가 비서실장을 했어요.
잘하셨으니까. 예, 예.
당대표 비서실장을 했어요.
그때 DJ 정부 때죠. 예.
그렇죠. 새천년 민주당 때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새천년 민주당에서 노무현을 대통령으로 뽑아주니까 찢어나갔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배신하고 찢어져 나가고 열린우리당을 만들었다가 폭삭 망하니까 다시 민주당하고 합치자고 그래가지고 막 그냥 외압을 집어넣어갖고 어쩔 수 없이 했죠, 다시.
제 얘기는 그 스토리 듣자는 얘기가 아니고 한화갑 대표가 우리나라 정당 역사상 민주당 첫 당대표라는 얘기예요.
예. 예.
보니까 첫 당대표더라고요. 거기 첫 당대표 비서실장을 하신 거고. 근데
원래 처음에는 저희가 하셨습니다. 문희상 전 의원이 이제 국회의장 하셨죠. 문희상 의원이 당대표.
아니 DJ계 참 제가 말을 빼먹었구나.
DJ. 예.
DJ계에서는 DJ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계에서는 한화갑 대표가 첫 민주당 당대표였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첫 당대표. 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뷰하고 이런
처음이자 마지막이죠.
내용을 보니까 굉장히 합리적이고 공평했어요.
합리적이시고.
보니까.
네, 그러면. 그래서 제가 거기도 정치 배워서 이렇게 합리적이고 공평하지 않습니까?
그분이 지금 그러신다고요. 박찬대, 정청래 잘해라. 누가 거기가 후배 아닙니까, 이제. 어쨌든 이 민주당의 역사를
지금 그 민주당, 그 민주당 아닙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은.
그건 그렇게 볼 수도 있죠.
더불어민주당하고, 예, 그 이전의 민주당하고는, 예, 이재명 당입니다.
이재명 민주당이라고 봐야지. 이재명 당이라고 봐야죠.
예, 그렇죠. 이민이라고 합니다, 이민. 근데 이민 간다고 하는 사람들 많았습니다.
그래서 한화갑 대표가 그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이민이라고 하는.
독재로 시사통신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
독재로 갈 가능성이 있다.
지금도 독재인데 독재 아닙니까? 아니 어떻게 범죄를 저질러서 구속된 사람을 사면복권해라고, 그것도 일반 다른 건 아니 사람이라니 그렇습니다.
그렇죠.
다른 건 뭐 무슨 뭐 이것저것 뭐 있는데 자녀를 입시 비리를 한다 그러면 이건 진짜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겁니다.
아, 박정희가 말이에요. 박정희가 대통령 시절에 다 자기 마음대로 했습니다. 근데 자기 마음대로 못한 게 하나 있어요.
아들하고 딸들.
아니 대학을 함부로 못 보낸 거예요. 대학을.
그럼요.
아니 서강대학교 우리 누구야 박근혜 들어가니까 거기 지원을 해줄 수 있었어도 서울대학교를 억지로 보내지 못했던 겁니다.
그럼요. 아, 네.
그게 바로 입시 비리는 못하는 겁니다. 어디든 모든 저기든 다 자기가 이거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독재하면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자기 자식 대학을 보낼 때는 그렇게 함부로 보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따위 일이 대명천지에 21세기에 일어났는데 이걸 갖다가 방조했던 사람이 정치를 한다는 것 자체도 잘못된 거고요. 이런 사람이 법무부 장관이 됐다는 것 자체도 잘못된 거였어요. 이거 무슨 이 저기가 뭐 검찰 비리 있다고 얘기했다고 이 그 감옥에 간 것처럼 그렇게 호도하려고 그렇게 이 진실을 감추려고 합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누구라고요 아까?
그런 사람들을 옹호하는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세력.
강득구 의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반성해야 돼요.
강득구? 강득구입니까?
예, 강득구 안양에 도의원 출신 있어요.
옛날에 김득구라는 복싱 선수가 있었습니다.
아유, 강득구라고 그렇죠. 김득구하고 성만 틀리는데
네, 돌아가셨죠? 링에서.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정말 생을 잘 싸우다가 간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은 그냥
예, 안 싸우다 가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부하다 가는.
우리나라 이 정치인들은 좀 쇼를 잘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이거 아부 아주, 이거 아부 안 됩니다.
아니 그냥 쇼가 아니라 아부를 곁들인 삼류 쇼라고.
예. 그래도 정치인이라고 하면 말이에요. 까랑진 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까랑까랑한 게 있어야 되는 게 정치인이지. 이렇게 아부만 하려고 하는 이게 아유, 이거 참 할 말이 없습니다.
보고 싶은 건 대표 비서실장을 하셨으니까 그분이 굉장히 까랑까랑하셨죠.
한화갑 대표를 이제 뭐 내가 이제 뭐 모셨던 분을 내가 평가한다는 건 좀 그렇지만 한화갑 대표는 어떤 분이냐면 이제 우리가 이렇습니다. 멀리서 보고 존경할 수는 있지만 가까이서 보고 존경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근데 가까이서 보고 존경할 수 있는 분이 한화갑 대표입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합리적이신 분이고, 그리고 이제 그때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김진홍 목사가 뉴라이트 운동을 했습니다. 뉴라이트 운동을. 뉴라이트 운동을 막 했는데, 예, 김진홍 목사 뉴라이트 운동을 했는데 한화갑 대표가 거기에 이제 참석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제 내가 얘기를 했어요.
김진홍 목사,
아니, 그 뉴라이트 거기에 참석하면 그 이제 사람들이 좀 싫어할 때 아닙니까?
뉴라이트 그렇죠. 문제가 많았죠.
보수 운동이었어요, 그 당시에.
문제가 많았어요.
근데 예, 여기 이제 우리 한 대표는 진보 진영의 그 당대표였으니까 난리가 날 것 같은데 가려고 그러니까 하는 소리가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셔. 아, 대한민국 국민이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어떤 행사에 가는 것이 그게 뭐가 잘못된 거냐.
오.
그래서 가셨어요, 그때. 가갖고 그 참석해서 난리가 났어요, 당에서. 그래서 난리가 났는데, 뭐 어쨌든 그렇게 소신 있고 그리고 또 솔직 담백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뭐 속이지 않고 그리고 거짓말 하지 않으려고 하고 저렇게 무슨 무슨 땅 비리에 그렇게 <laughs> 연루돼 있지 않, 땅 비리 연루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교육 비리에 연루돼 있지 않고 그다음에 또 한 대표 주변에 자살한 사람도 없습니다.
교육비리에
<laughs> 나도 자살 안 했으니까 한 대표 주변에서 자살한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자살 예방 계시죠.
그렇습니다. 아무튼간 그런 분이셨는데, 이제 연세가 이제 뭐 이제 90 가까이 다 되셨습니다. 원로로서 아마 걱정이 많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수원시 얘기를 하다가 왜 갑자기 한 대표를 찾았냐면 수원시의 원로 의원이 한 분 계십니다.
한 대표. 예.
유용근 의원이라고 한 대표하고도 친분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
예.
모시고 식사를 하면서 말씀을 나눴는데 수원시가 이렇게 나가서 안 된다 이겁니다. 경기도가. 그분들도 걱정을 해요.
연세가 좀 있으시나요?
그럼요. 85세인가.
너무 많으시네.
근데도 정정하게 활동하십니다.
한 대표하고 비슷하시겠네요, 연세가. 한 대표보다, 예, 예, 그좀 많으십니다.
한 대표가 2살인가 3살 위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왜냐면 한 대표가 38년생이시니까.
그러면서 수원에서 야당으로 정말 야당으로 재선을 하신 분인데
그런 분들이 그런 그 오리지널 그 민주당이고 야당이신 분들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분은 정말 민주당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그걸 찾아봤어요.
오리지널 민주당이. 예.
봤더니 한화갑 대표가 DJ의 첫 민주당 대표더라고요.
그렇죠.
DJ 정부.
한 번도 그래서 한 대표 늘 말씀하신 난 한 번도 당도 바꿔본 적도 없고 계보도 바꿔본 적도 없고 저도 그렇습니다.
예. 그럼요. 그럼요.
한 번도 당을 바꿔본 적도 없고 계보도 바꿔본 적이 없습니다.
바꾸는 거 안 해요.
예, 그런데
바꾸는 거.
중요한 게 지금 민주당은 아닙니다.
아, 한 대표 그러더라고요.
예.
뭐 인터뷰에서 하는 내용이니까 뭐 못될 것도 없습니다.
예. 예.
독재로 갈 것이다.
독재로, 아니, 지금 독재로 갈 것이 아니라 독재가 들어섰습니다.
하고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입법, 행정, 사법까지 전부 쥐고 흔들고 있으니 이게 독재가 아니면 뭡니까?
아, 독재죠. 예.
그런데 이제 좀 다른 건 옛날 총칼로 독재를 가졌지만 이번에는 국민이 독재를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원래 굉장히 평행적인 그런 의식을 많이 갖고 있는데 너무 한쪽으로 이번에는 몰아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국민의힘도 책임을 져야죠.
그런데다가, 그런데다가 이재명 대통령이 여러 분야를 겪어봐가지고 그런지 이게 셉니다. 이 말하는 게 뭐라 그러나 그걸 순발력이라고 표현을 해서는 없겠고 하여튼 좀 빠릅니다. 윤석열은 될 것도 아니고 빵에가 있는 윤모 씨는 될 것도 아니고.
누구요? 술을 좋아하시는 분이고 원래 예.
<laughs> 거기에 그 양반은 술을 너무 좋아했는데 그리고
그러니까 원래 술 좋아하면 호인이지 않습니까?
여자들을 너무 좋아하고 여자가
그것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위험한 발언이시.
통신하고 아무런 서울일보, 도민일보하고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아, 예. 서울일보, 도민일보, 서울매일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